법대로 해, 법대로.
대행찐 생활법률.
생각하지 마 니들 멋대로. 법대로 해, 법대로.
자, 생활에 꼭 필요한 법률 상담을 해드리는 시간이죠.
따라해 헌법에 적힌 대로.
오늘도 법무법인 법승의 이승우 변호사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법대로 해.
안녕하십니까, 변호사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네.
오늘 이 사연을 보내주신 아버지 굉장한 또 고민에 휩싸여 있을 것 같은데, 예, 우선 그 사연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중학생 아들을 둔 아빠입니다. 요즘 저희 아들이 스마트폰을 자꾸 몰래 사용하고 혼자 방에 틀어박혀서 뭘 하는지 알 수가 없어서 걱정이 많았는데요. 결국 큰일이 났습니다. 며칠 전 학교에서 갑자기 연락이 왔는데 제 아들이 불법 도박을 하다가 걸렸다는 겁니다. 경찰 조사를 받아야 된다고요. 아, 도박이라니 정말 황당하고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아들이 도대체 왜 그랬는지, 또 어쩌다가 이런 상황까지 오게 됐는지 도무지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 결국 잘못 가르친 제 탓인가 싶은 생각뿐입니다. 학교에서는 이 사건이 다른 학생에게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며 문제를 심각하게 보고 있다고 하네요. 변호사님, 경찰 조사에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도 모르겠고요. 아들이 큰 처벌을 받게 될까 두렵습니다. 자, 변호사님.
네네네.
아, 어떻습니까? 아버지 입장에서는 진짜 걱정이 많이 되는 건 당연할 거고요.
예, 예.
경찰 조사를 받는다. 이 학생의 경우 처벌을 받게 될까요?
네. 네, 이건 일단은, 아, 아, 아드님, 일단 스마트폰이 가족은 아니니까요.
네.
스마트폰을 좀 덜 만나게 해야 될 것 같고요.
<laughs> 그러니까요.
네네. 그 도박도 이게 더 문제가 뭐냐면 관련된 다른 범죄들도 스마트폰 이용해서 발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이제 철저하게 접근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불법 도박, 뭐 성인도 금지돼 있고요. 청소년 당연히 금지돼 있습니다.
네.
자, 아무리 뭐 청소년이다, 어린 학생이다 이렇게 해도 경찰 조사는요 반드시 받게 되고요.
음.
아, 그에 따라서 처벌도 받게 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렇다고 뭐 청소년 도박이다라고 해서 뭐 처벌 조항이 별도로 있느냐? 아, 그렇지는 않고요.
네.
에, 열 살이 넘게 되면 만 십 세부터는 이제 소년법에 따라서 보호 처분을 받게 되니까요.
네.
어, 그리고 열두 살이 넘어가게 되면은 소년원으로까지 보낼 수 있는 이런 처분이 가능해집니다.
음.
자, 그래서 우리가 많이 듣죠? 촉법소년. 예, 이게 바로 열 살부터 열세 살, 열네 살 직전까지를 이제 촉법소년이다라고 하는데요.
네.
어, 열네 살이 넘어가게 되면, 요즘 중학생이라고 하는데 중학교 일 학년인지 이 학년인지 삼 학년인지 조금 예, 궁금한데요.
어, 그, 그건 모르죠. 예.
보통 중학교 한 이 학년 생일 지나면 열네 살이 정도가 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되면 이제 형법도 이제 소년법과 같이 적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동시니까 이쪽으로 갈 수도 있고 저쪽으로 갈 수도 있다는 거죠.
네.
이렇게 돼서 이제 범죄 소년이다 이렇게 부르는데요.
이 도박죄 자체는 처벌 형량 자체가 그렇게 높은 범죄는 일단은 아니긴 합니다. 자, 그렇지만 상습 도박은 삼 년 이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 벌금에 처해지는데, 이게 한번 해보시면 아시지만 한번 재미로 하다가 보면 계속하게 되잖아요. 예, 그래서 대부분 상습 도박으로 많이 처벌이 되게 됩니다.
네. 음.
아, 최근에 이제 학생들 중에서는 아주 영특한 친구들이 또 많다 보니까 직접 불법 도박 사이트를 개설을 합니다.
어, 그러니까요.
예, 예, 그래도 그렇게 크게 처벌받는 그런 경우들도 생기고 있습니다.
음, 뉴스에서도 봤어요. 근데 학생들이 무슨 돈이 있어서 도박을 하나 싶은데 이 아이들 주로 어떤 도박 게임을 하는 건가요?
네네. 네, 어른들이 하는 건 거의 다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어, 뭐 포커, 바카라, 슬롯머신 이렇게 이제 실제, 어, 카지노에서 할 것 같은 그런 게임들도 있고요.
음.
이제 많은 게 또 스포츠 경기 결과 예측 사이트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베팅을 하는 거죠.
네.
그리고 뭐 사다리 타기 같은 그런 간단한 게임들도 생각보다 굉장히 중독성이 있다 이런 얘기를 좀 많이 들었습니다.
음.
최근에 청소년들이 이제 바카라, 이게 이제 보통 마카오나 뭐 이런 데 가면 도박장에서 많이 하는 그런 도박성이 높은 게임인데, 예, 뭐 카드 두 장 돌려서 뭐 끝자리수 높으면 이기는 뭐 이런 게임 아닙니까?
네. 네.
예, 구에 가까우면 이긴다.
음.
자, 뱅커냐 플레이어냐, 아, 뭐 이런 표현 잘 쓰더라고요. <laughs> 애들 이렇게 상담해서 보니까요.
<laughs> 플레이어. 네.
십 초 만에 한 판 딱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아, 진행 속도 빠르고 걸고 또 걸고 뭐 그런 뭐 수백 번 수십 번 할 수 있는 거죠.
오.
예, 중독성 강하기로 유명한 게임입니다.
아. 근데 불법 도박 사이트면은 승부도 조작되는 거 아닌가요?
네네. 그렇죠. 영리적이죠. 영리라는 건 뭐겠습니까? 승률을 공정하게 하지 않는다는 거죠.
예.
네, 결국 이제 사기에 가깝다 이런 거고, 당연히 돈은 어, 잃게 되고요. 이제 그걸 모르고 계속 하다가 아이들은 중독만 되고, 처음에 용돈이나 뭐 이렇게 갖고 있는 돈 뭐 일, 이만 원 이렇게 시작하다가 엄마, 엄마 아빠 돈, 돈 대고 뭐 몇백만 원 또는 어떻게 몇천만 원 이렇게 빚을 지는 경우도 생기더라고요. 자, 이렇게 되다 보면 중간에 이거 어떻게 만회해야 되는데 엄마한테 걸리면 혼나는데 이 생각으로 돈도 뺏고 돈도 빌리고 폭행도 하고 안 갚고 막 이러다가 학교 폭력에 크게 휘말리기도 하고요.
네. 네.
또 어떤 친구들을 보니까 불법 사채업자까지 만나서 돈을 쓰는 경우들도 있었습니다.
네. 미성년자가 대출을 받을 수가 있나요? 어떻게 불법 대출을 또 받는 겁니까?
네, 미성년자가 당연히 대출을 받으려면 부모님 허락을 받아야 됩니다. 예, 그런데 불법 고금리 사채업자들은 법 같은 거 무시하는 경우들이 있죠.
예.
그래서 이제 급전이 필요해 보이면 애들한테 접근해서 대출해주고, 자, 이렇게 돈을 쓰게 됐을 때, 그럼 애가 무슨 돈이 있어?
네.
신용도 없는데, 아, 그렇지가 않습니다. 약점에 잡혀서 협박을 받게 되고, 여자아이냐 남자아이냐에 따라서도 여러 가지 일들이 생기고 뭐 보이스피싱이나 마약 범죄 같은 현금 수거책으로 끌고 다니기도 합니다.
네. 어머나.
예, 또 도박 사이트 운영진으로 들어오게끔 해서 바지 사장으로 세우기도 하고요. 예, 친구들 데려와라.
세상에.
그래서 총책 역할까지 맡게 되는 경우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어, 이야기 들을수록 정말 더 심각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런데 어쩌다가 이 청소년들이 도박에 빠지게 되는 걸까요?
네네. 네, 이제 처음에는 이제 뭐 대부분 이제 웹툰이나 영화 공짜로 보려고 이 불법 오티티나 이 다크 사이트 이런 데들 들어가게 됩니다.
네.
자, 그 과정에서 배너 같은 것들이 다양하게 떠 있거든요. 뭐 꽁머리, 꽁머니 뭐 이렇게 써 있고 뭐 다양한 형태의 표현들이 있습니다.
음, 음, 음.
애들만 아는 그런 표현들.
공, 공짜로 돈을 준다는 거잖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예.
뭐 성인 인증 없이도 쉽게 가입할 수 있다라서 개인정보 같은 거 파악되고, 자, 호기심에 만 원 꽁머니 받아서 와, 한번 해봤는데 어, 갑자기 돈을 따게 해주죠.
네.
학교 가서 친구들한테 나 어, 이렇게 자랑하고요. 자, 그래서 돈 벌었다 소문나면 나도 좀 해볼까 이런 유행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불법인지 뭔지 이러고 생각도 못하고 아, 게임이야 게임이야 하면서 쉽게 도박을 접하게 되는 겁니다.
네. 아, 사연자의 경우는 이제 이제 경찰 조사를 앞두고 있는 거잖아요.
네네.
변호사님 어떻게 현실적인 조언을 좀 해주신다면은요.
네, 이 이제 불법 도박 혐의 받게 되면은 아, 아이 처벌이 제일 먼저 걱정이 되시다 보니까 부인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시는 부모님들도 꽤 아, 많으십니다.
네.
자, 그런데 방문 기록이나 입출금 기록, 뭐 여러 가지 형태의 기록들이 다 남아있기 때문에 경찰이 연락을 하는 거거든요.
네.
자, 그러니까 아이하고 먼저 이제 대화를 충분히 해보실 필요가 있고, 충분히 하실 때는 어쩔 수 없이 한번 정밀하게 조사를 좀 하셔야 됩니다. 네, 잘못 인정한다, 대강 넘어가면 안 되고요. 경찰 조사에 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거 계속 반복되면 더 큰 문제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자, 단순, 예, 단순히 인정만 하고 끝난다 이렇게 보시지 마시고 이거 왜 하게 됐는지, 누구랑 했는지, 또 불법 도박인지는 언제 알았는지, 이거를 얼마까지 또 돈을 갖다가 썼는지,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말 정말 하나하나 부모님은 다 알고 계시고 그렇다고 해서 막 경찰 가서 다 말씀을 꼭 하셔야 된다 이런 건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 자, 그 과정에서 본인이 진짜 그 아이가 스스로 아, 정말 내가 이거 하지 말아야겠다 라고 스스로 반성하고 후회하고 있는지 요거를 잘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도박 절대 손대지 않겠다라는 약속, 이게 아, 생각만 말하고서는 아, 그때 모면하겠다라고 하는 것인지 아닌지도 좀 잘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고요.
네. 음.
그래서 탄원서 제출하고 뭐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다양한 도박 치료 프로그램이 있으니까요.
네.
부모님께서 힘드시더라도 바쁘시겠지만 같이 가셔서 같이 수업도 들어보시고, 어, 그렇게 대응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변호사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법무법인 법승의 이승우 변호사였습니다.